강남의 작은 아파트 어둠 속에서 지은은 차가 식은 찻잔을 떨리는 손으로 붙잡고 테이블에 앉아 있었다. 그녀의 심장은 들뜬 듯 뛰고 있었고 오늘 들었던 말의 무게를 이해하려 애쓰고 있었다. 그건 설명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가르쳐야 하는 거야 라고 민준이 말했다. 그는 그녀의 비공식적인 멘토였으며 그녀가 항상 닿을 수 없는 존재로 여겼던 사람이다. 그 문장은 마치 주문처럼 그녀의 마음속에서 울렸다. 호기심 어린 학문적 대화 이상의 것이었다. 그것은 은밀한 초대였다. 반쯤 열린 문처럼 금지된 세계로 인도하는 통로였다. 창밖으로 도시에 불빛들이 먼 별처럼 반짝이는 것을 바라보며 지은은 자신의 삶을 영원히 바꿀 한계를 넘으려 하고 있다는 걸 깨달았다. 공기는 묵직하고 암묵적인 약속과 알려지지 않은 위험으로 가득 차 있었다. 지은의 하루는 늘 단조로웠다. 아침이면 강남역 근처 작은 카페에서 아르바이트를 하고 오후에는 대학교 미술 수업에 참석했다. 그녀의 삶은 규칙적이고 안전했지만 어딘가 부족함을 느끼게 했다. 가족들은 그녀에게 결혼 이야기를 꺼내기 시작했다. 내 나이가 몇인데 아직도 이런 생각만 하니? 라고 어머니가 잔소리하듯 말할 때마다 지은은 답답함을 느꼈다. 그녀는 자신의 삶을 스스로 결정하고 싶었다. 그러던 중 우연히 인사동 시장에서 발견한 오래된 서예 노트가 그녀의 호기심을 자극했다. 한 번도 해본 적 없는 일을 위해라는 문구는 그녀의 마음속 깊은 곳을 건드렸다. 그때까지만 해도 그녀는 자신이 무엇을 갈망하는지도 몰랐다. 하지만 민준과의 첫 만남 이후 그녀의 일상은 조금씩 균열되기 시작했다. 그의 존재는 그녀에게 익숙한 세계를 뒤흔들어 놓았다. 이 이야기가 흥미롭다면 채널에 구독하고 댓글로 호기심이라는 단어를 남겨주세요. 그 노트를 발견한 지 며칠 후 지은은 가족 모임에서 민준을 처음 마주했다. 그는 어머니의 오랜 친구 아들이었고 항상 형처럼 여겼던 존재였다. 하지만 이번 만남은 달랐다. 그가 서예 노트에 대해 물었을 때 지은은 순간적으로 숨이 멎는 듯한 느낌을 받았다. 그건 내 것이었어 라고 그가 말하며 미소 지었다. 그러나 그의 눈빛은 웃음과는 다른 무언가를 담고 있었다. 지은은 그의 시선이 자신을 훑고 지나가는 것을 느꼈고 그 순간 그녀의 심장은 다시 한번 요동쳤다.
그날 밤 집으로 돌아온 지은은 자신의 손끝이 아직도 그의 시선을 느끼는 듯한 착각에 빠졌다. 그녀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었다. 왜 그의 단순한 말 한마디와 눈길이 이렇게까지 강렬하게 남는 걸까? 그날 이후로 그녀는 자신도 모르게 민준을 더 자주 생각하게 되었다. 그 후로도 지은과 민준은 우연히 마주치는 일이 잦아졌다. 한 번은 북촌 한옥마을의 조용한 골목에서, 또 다른 때는 한강공원의 고요한 벤치에서였다. 그들은 항상 짧은 대화를 나누었지만 말하지 않은 것들이 더 무겁게 느껴졌다. 민준의 손가락이 우연히 지은의 손등에 스칠 때마다 그녀는 전율을 느꼈다. 혹시 이건 다 내 착각일까? 라고 그녀는 스스로에게 물었다. 하지만 민준의 눈빛은 그녀의 의심을 더욱 키웠다. 그는 항상 그녀를 바라볼 때 약간의 망설임을 드러냈고 그 순간만큼은 세상에 단 둘만 남은 듯한 느낌을 주었다. 지은은 자신이 점점 더 깊은 수렁으로 빠져들고 있다는 걸 알았다. 그러나 그녀는 뒤로 물러설 수 없었다. 오히려 그녀는 더 많은 것을 알고 싶어졌고 그가 말했던 가르침이라는 단어의 진짜 의미를 이해하고 싶었다. 그녀의 마음속에는 금지된 욕망과 현실 사이의 줄다리기가 시작되고 있었다. 이 이야기에 몰입하고 있다면 채널에 구독하고 댓글로 갈망이라는 단어를 남겨주세요. 어느 늦은 밤 민주는 지은에게 전화를 걸어 내일 저녁 북촌에서 나를 만나줄 수 있겠니? 라고 물었다. 그의 목소리는 평소보다 더 낮고 진지했다. 지은은 망설였지만 결국 알겠어요 라고 대답했다. 다음 날 그녀는 약속 장소로 향하는 길에 자신의 심장이 빠르게 뛰는 것을 느꼈다. 그곳에는 오래된 한옥 찻집이 있었고 민주는 이미 그녀를 기다리고 있었다. 그는 차를 따르며 말했다. 오늘은 특별한 가르침을 줄게. 그의 말투는 여전히 신중했지만 그 속엔 숨길 수 없는 열정이 담겨 있었다. 그는 지은의 손을 잡았고 그녀는 저항하지 않았다. 그 순간 그녀는 자신이 더 이상 돌아갈 수 없는 강을 건넜다는 걸 알았다. 이 작은 접촉은 단순한 행위가 아니었다. 그것은 금지된 세계로의 첫걸음이었다. 찻집에서 나온 후 민주는 지은을 인적이 드문 정원으로 이끌었다. 달빛이 나무들 사이로 부드럽게 비추며 두 사람을 감싸는 듯했다. 그녀는 자신의 숨소리가 점점 거칠어지는 것을 느꼈다. 민주는 그녀의 얼굴을 조심스럽게 쳐다보며 말했다.
지금이라도 멈출 수 있어. 하지만 네가 원한다면. 그의 목소리는 마치 밤 공기처럼 따뜻하면서도 위험하게 다가왔다. 지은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대신 그녀는 눈을 감고 고개를 살짝 들었다. 그 순간 민준의 입술이 그녀의 이마에 가볍게 닿았다. 작은 접촉이었지만 그것은 모든 것을 변화시켰다. 그들은 더 이상 단순한 스승과 제자가 아니었다. 그들의 관계는 이제 금지된 경계 너머로 넘어갔다. 돌아갈 수 없는 강을 건넌 두 사람은 서로의 존재에 더욱 깊이 빠져들었다. 이 장면이 마음에 드셨다면 채널에 구독하고 댓글로 운명이라는 단어를 남겨주세요. 다음 날 아침, 지은은 자신의 방 거울 앞에 서서 자신을 바라보았다. 그녀의 눈에는 죄책감과 혼란이 가득했다. 나는 무슨 짓을 한 거야? 라고 그녀는 스스로에게 물었다. 하지만 동시에 민준과의 만남이 주었던 강렬한 감정들을 잊을 수 없었다. 그녀는 자신이 사랑하는 사람과 금지된 관계를 맺었다는 사실에 갈등했다. 한편 민준도 자신의 행동을 후회하면서도 멈출 수 없는 욕망에 사로잡혀 있었다. 그는 지은을 처음 봤을 때부터 그녀에게 특별한 감정을 느꼈지만 이제는 그 감정이 통제 불가능한 상태로 번져가고 있었다. 두 사람은 가족과 사회로부터의 비난을 두려워하며 조심스럽게 행동했지만 그들의 시선은 점점 더 자주 마주쳤고 작은 제스처조차 숨길 수 없는 열정을 드러냈다. 이 금단의 사랑은 그들에게 달콤한 유혹이자 무거운 짐이 되어가고 있었다. 몇 주 후 민준은 지은에게 한 통의 편지를 건넸다. 우리가 이 길을 계속 갈 수는 없어 라고 적힌 문장이 그녀의 가슴을 찢었다. 그러나 편지의 마지막 문장은 그녀를 더 혼란스럽게 만들었다. 하지만 네가 원한다면 나는 너와 함께 어디로든 갈 준비가 되어 있어. 그녀는 답장을 쓰려 했지만 단어들이 떠오르지 않았다. 그들의 사랑은 이제 선택의 기로에 서 있었다. 사회적 규범과 내면의 욕망 사이에서 그들은 자신의 운명을 결정해야 했다. 어느 날 저녁, 두 사람은 한강 다리 위에서 마지막 만남을 가졌다. 그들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 서로의 눈빛에서 모든 것을 읽을 수 있었다. 그리고 결국 그들은 각자의 길을 걸어갔다. 하지만 그들의 마음속 깊은 곳에는 여전히 불완전한 열정의 불씨가 남아 있었다. 그 불씨가 다시 타오를지 아니면 꺼져버릴지는 아무도 몰랐다. 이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채널에 구독하고 댓글로 선택이라는 단어를 남겨주세요.